안녕하세요. 전남농촌융복합산업지원센터장 송경환입니다. 엊그저께가 새해 명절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어, 팔월 한가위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체감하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로나십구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너무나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우리 한국 경제도 이에 영향을 받아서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요. 또한 우리 인증경영체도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팔월 한가위는 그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가족과 함께 풍성하고 넉넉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보완하고 저희들이 도와드리고 어, 그래야 합니다만 저희들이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어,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열심히 어, 여러분들을 돕고 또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풍성하고 넉넉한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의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